이번 시간에는 각각의 객체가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있고 그 속성을 어떻게 편집할 수 있는지 그것을 다룰 수 있는 속성 편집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하기.
이번 시간에는 각 위젯의 속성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위젯들은 자기만의 속성, 즉 property를 가지게 됩니다. 자, 속성이란 위젯의 이름, 크기, 색상 등 위젯이 가지는 특징이나 설명을 의미합니다. 자, 위젯의 속성은 파이썬 코드에서 모두 만들 수 있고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설정을 위한 명령어가 매우 많고 서로 다른 위젯들은 서로 다른 명령을 통해서 속성을 설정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다 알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자, 프로그램 내에서 속성이 실시간으로 또는 사용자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변경되는 것은 파이썬 코드에서 코드적으로 속성을 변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한번 설정하면 변하지 않는 그러한 속성들은 우리가 큐티 디자이너의 속성 편집기를 통해서 매우 편리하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속성 편집기 오른쪽 화면에 보면 속성 편집기가 나오는데요. 자, 요 속성 편집기의 내용들은 어떤 위젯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당연하게도 위젯들은 서로 다른 클래스를 상속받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클래스들이 동작하는 방법, 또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있느냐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위젯들을 선택할 때마다 여기에 들어있는 속성 편집기의 속성들이 내가 설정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뭐 하지만 앞서서 전체적인 위젯 클래스의 하위 위계 질서를 받기 때문에 우리가 QObject의 기본적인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기본적이고 대신 부모 클래스의 속성을 우리가 함부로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위젯들은 QObject의 속성을 물려받기 때문에 QObject에서 변경할 수 있는 것은 그 이름입니다. 자, 요 이름은 앞서서 객체 탐색기에서도 얘기했듯이 각각의 위젯이 하나의 폼 안에서 유일하게 가져야 될 그러한 것이 바로 객체 이름이 되는 거예요. 자, object name이 되는 거죠. 자, object name은 객체 탐색기에서 더블 클릭해서 고칠 수도 있고 아니면 속성 편집기에 object name에서 이렇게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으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름이 중복되면 자동으로 다른 이름으로 바뀌게 된다. 그리고 그 위젯들의 numbering에 따라서 자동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아, 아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PBN 버튼이고 버튼이고 내가 요것을 앞- 앞서서 넘버 십 번, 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우리가 변수나 함수나 여러 가지 이름을 정할 때는 그 이름만 보고도 아, 얘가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지 알게끔 이름을 설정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X, Y, A, B 이런 식으로 변수 이름을 저- 짓는다면 나중에 소스 코드를 보면 어 얘가 무슨 의미로 A가 어떤 데이터가 들어있지, A가 어떤 기능을 하는 위젯이지 하고 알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object 이름을 지을 때도 단순히 버튼, push button 십 번, push button 십일 번 이런 식으로 정하지 말고 이것은 그 push button이 어떤 기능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이름을 바꿔주는 버튼이다. 그러면 btn, btn, change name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위젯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알 수 있게끔 이름을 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름을 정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정해도 되지만 나중에 이름을 봤을 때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정해주면 좋고요. 자, 각각의 위젯들을 선택하면 보이는 것처럼 어, 요 위젯들의 속성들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combo box를 한번 선택해 볼까요? 자, combo box를 선택하면 여기에 보면 QObject 속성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QWidget 속성이 나타납니다. 자, QWidget 속성은 위젯의 클래스의 내용을 받기 때문에 그 위젯 관련된 뭐 길이라든가 크기, 폰트, 어, 요 눈에 보이는 글자의 폰트 이러한 것을 바꿔주는 속성들이 나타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Q combo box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신만의 속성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러한 편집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push button을 클릭하게 된다면 제일 상단에는 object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이름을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QWidget의 클래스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QWidget에 관련된 기본적인 크기, 색상, 그 다음에 폰트 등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push button이 가지고 있는 본인만의 속성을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내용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많은 다양한 위젯들이 서로 다른 속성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뭐 살펴볼 수는 없지만 일단 push button의 속성들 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push button에 보면 앞서 얘기했듯이 QObject 속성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이름을 바꿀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위젯을 보면요. Enabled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것을 체크를 하면 사용할 수가 있고 만약 체크 해제를 하면 이 버튼은 비활성화되어서 내가 사용하려고 해도 버튼이 비활성화되어서 클릭되지 않습니다. 자, 다른 버튼은 뭔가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toggle 되면서 뭔가 작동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enabled를 없앤 버튼은 이렇게 비활성화되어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enable, enabled에 대한 그런 속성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geometry 같은 경우는 폼 안의 위젯의 위치와 크기를 좌우합니다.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제가 이 버튼을 좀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동하면 이동할수록 이 위치가 XY 좌표 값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크기를 변경시키면 너비와 높이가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geometry 같은 경우는 각각의 위젯의 위치를 알려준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 size policy는 레이아웃 안에서 위젯의 크기 정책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기본 설정은 preferred이고 여기 이게 preferred입니다. 자, 이것은 위젯의 크기를 자유롭게 조정 가능하지만 size hint가 반환하는 크기를 선호하게 됩니다. 자, size hint는 위젯마다 권장되는 사이즈 크기를 가지게 되고, 자, 위젯마다 권장한다는 것은 내가 처음에 이 위젯을 폼으로 위지윅으로 드래그 했을 때 나타나는 기본 사이즈, 자, 요것을 뭐 설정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expand라고 나오는데, 자, 요 expanding은 레이아웃의 크기에 맞춰 확장되는 정책을 의미합니다. 앞서서 레이아웃 안에 들어있는 위젯들은 레이아웃을 움직이 크기를 변경할 때마다 그 안에 있는 크기까지, 위젯의 크기까지 같이 변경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러한 것은 요 정책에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을 우리가 expanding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러한 것들. 자, 그리고 사실은 기본적으로 놔두고 레이아웃 구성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웬만한 지유아이를 꾸밀 수가 있고, 특별하게 내가 크기를 좀 바꿔야겠다. 그랬을 때는 요 geometry를 통해서 크기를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minimum size, maximum size 이런 것들은 용어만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minimum size는 영이고 maximum size는 뭐 일육칠칠이, 칠칠칠이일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 GUI 환경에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크기와 가장 크기를 가장 큰 크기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이 사이즈를 변경시켰을 때, 자, 그리고 레이아웃이 크기가 변경되었을 때 변할 수 있는 이 위젯들의 크기가 어떻게 보면 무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maximum size의 너비와 높이를 한정시켜 놓는다. 그러면 내가 이 레이아웃의 크기가 아무리 커지더라도 maximum size에 설정되어 있던 그 크기 이상으로 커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 의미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폰트 같은 경우는 글자의 글꼴, 모양, 어, 색깔 이러한 것들을 결정해 주는 것이 폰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커서 같은 경우는 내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마우스를 올렸을 때 어떤 모양으로 커서 모양이 바뀌는지, 자, 이러한 것을 결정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은 각각의 위젯들마다 조금씩 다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론 QObject와 QWidget은 모든 위젯들이 상속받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을 겁니다. 자, 그런데 밑에 있는 각각의 개별 속성들은 그 위젯마다 서로 다른 모양들을 다 이렇게 표현해 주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면 되고, 자, 이것도 따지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각각의 위젯이 어떤 기능을 하느냐, 그것을 명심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푸시 버튼 같은 경우는 이것은 말 그대로 사용자가 클릭하는데 사용되는 게 대부분일 겁니다. 자, 이 버튼이 이 안에 텍스트를 입력하는 용도로 사용하진 않겠죠. 자, 여기 라인 에디터 같은 경우는 텍스트를 입력하는 용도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푸시 버튼 같은 경우는 클릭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클릭했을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느냐에 대한 속성들이 나타날 것이고, 라인 에디터 같은 경우는 내가 이 안에 텍스트를 입력하기 때문에 그 안에 텍스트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고 어떻게 정렬되고, 자, 이러한 부분들을 속성으로 편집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모든 위젯들의 속성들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QObject와 QWidget은 거의 공통이에요. 왜냐하면 공통된 부모 클래스를 상속받기 때문에 QObject와 QWidget은 공통이고, 그 다음에 QWidget에 의해서 모양을 거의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자기 자신만의 위젯 속성들이 따로 나타나겠는데, 요거는 앞서 얘기했듯이 이 각각의 위젯들이 어떤 기능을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위젯의 속성 내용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버튼 같은 경우는 내가 클릭하는 용도로 쓴다? 아, 그러면 클릭하는 용도에서 사-, 나타날 수 있는 속성들, 그 정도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콤보 박스는 무언가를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자, 그 정도 수준에서 속성들을 편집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라인 에디터, 텍스트를 입력하는 그런 기능을 하니까 텍스트를 입력할 때 나타날 수 있는 각종 속성들이 있구나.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많은 위젯들의 속성들을 따로 외우지 않더라도, 아, 어떤 위젯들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구나. 자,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물론 내가 생각한 거와 실제 가지고 있는 속성들은 다를 수 있어요. 자, 그러한 것들은 하나씩 해보면서 각각의 속성들이 어떻게 설정하면 좋을지 살펴보면서 연습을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